대한불교청년회 중앙 수도권 임원진 연합 워크숍 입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제 밥값을 하는 그런 청년회로 거듭나기 위한 계기로 만들고자.
근데 정녕 부처님을 알고 부처님을 믿고 신행 활동하는 사람들은 절에 대한 당당함이나 자부심이 부족하더라고요. 맞죠? 여러분들은 다 포교해요. 그리 삼대가 다녀요. 할머니 모시고 다니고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절에 가십니까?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앞으로 시한은.
어떻습니까? 구십일 년이나 된 우리 대한불교 청년회, 불교계의 가장 오래된 신행단체. 하지만 너무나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하지만 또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부끄러움 속에 감춰진, 감추어진 우리의 속살은 너무나 아름답고 보배와 같다. 이런 보배와 같고 아름다운 우리의 본래 그 에너지를 우리가 한번 발해볼 때가 됐다. 누구로부터? 여기에 계신 임원으로부터. 아시죠? 구십일 년 역사인데.
네, 반갑습니다.
지역 네. 그리고 이십육 대 문화예술지원단장이므로 우리 조재현 시민사회위원장이십니다. 이사분들도 위촉이사를 수만 이사이십니다. 변호사님 중앙이사이십니다. 부회장이십니다. 중앙부회장입니다. 중앙부회장이십니다. 올릴 거라고 생각을. 조혜진 중앙 우리 중앙부회장이십니다.
저는 원래 감사합니다라고만 얘기하면 된다 그랬는데요.
네, 빨리 나오시죠. 서울고.
올해랑 내년에 이 년간 소임을, 회장 소임을 맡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화계사 부회장 이재입니다. 청년회 이대악입니다.
안녕하세요. 화계사 사회부장 맡은 여강 박영미입니다.
회장을 맡고 있는 <laughs> 프레디 회장 김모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룡사 청년회장 고영 박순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룡사 청년회 부회장 법현 지준영입니다.
구룡사 청년회 회장이기도 하고요. 여기 중앙에 총무간사로 일하고 있는 아, 반야성 권소영이라고 합니다.
구룡사 부회장 모이진입니다. 구룡사 청년회 이름은 홍가람이고요. 앞으로 많은 선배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사 회장 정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길상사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 상지 최우석입니다.
하나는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한불교 청년회가 빨리 망할 수 있는 길인지, 청년회가 어떻게 하면 가장 빨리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지.
아, 영상이 모든 일을
이렇게 세월해야 됐죠. 활동 독립했다.
방법의 선두주자로 이성
도중에 포기하면 망한다.
망합니다. 이제 그다음에 만나면 반갑고 반가운 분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사실 그 우리가
왜냐하면 사람이 많았어요. 사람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나서 조선당에 다시 왔을 때 제가 들었던 얘기는 사람들이 없다.
모르지만 만약 제가 나온다면은 이렇게 조금 세대 차이가 없는
학생회 청년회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밟아 나가는 과정이 그 과정이 좀, 좀 원활하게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자신의 꿈을 이루고 노력하는 그 모습의 청년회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가정 내 문제가 있었을 때 그러면 이제 뭐 법사 스님이라든가 스님들을 쫓아, 찾아가서 그런 것을 상의할 수 있고,
본인에게 좀 유익함을 줄 수 있는 그런 거와, 또 하나는 지금 세대가 이제 감성 세대고 creative generation, 그래서 뭐 창조를 뭐 이렇게 만들어내는 세대라 그래서 상당히 감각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각과 감성을 같이 동반한 유익함, 이런 어떤 프로그램들이 그 체계적으로 잘
연구수행 할 수 있어요. 절, 사경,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민교처럼 비교하면 약간 비슷할 거예요. 어쨌거나 근데 운전 같은 거 할 때 이거 사마타 이거는 하면 좀 곤란해요. 잘못하면 사고 날 수 있거든.
세 시간만 이렇게 하면은 미국인들이 아예 뻥 가버린답니다. 땀 뻘뻘 흘리면서도 이게 집중되고 희열을 느끼고. 그 나를 있게 한 모든 인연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내겠습니다.
부모님의 깊은 은혜를 깨닫고 부모님이 자랑스러워하는 아들, 딸이 되겠습니다. 천생연분의 원력을 세울 수 있게 흔쾌히 도량의 자리를 베풀어 주신 현암 주의스님께도 감사드리고, 현암 주의스님과 인연을 맺게 해준 우리 전법위원장 재정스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우리들 마음속에 새겨진 대한민국 청년회가 어렵다 보니까 근 오, 육 년간
만 그렇게 행하면 어, 불교 청년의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같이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의무적으로 백 장씩 가져가세요. 열 장이 아니라. 이제는 저는 법륜사 제가 창건주이고 또 이걸, 이걸 계속 제가 죽을 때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법륜사에 저는 모든 걸 바쳐서 내 이 생에는 법륜사 도량이 불자인들의 수행처, 기회처, 나눔의 처 이런 걸 하는 게 내 소임이고 내 수행이다 생각하고 살기 때문에 뭐 두 마음 없습니다. 이제. 하지만 그렇게 이렇게 마음을 오린 이게 뭐 이판사판 그런
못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되면 적어도 오백만 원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청년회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수고 많이 하세요.
부처님의 밝은 지혜 일심으로 탐구하네. 부처란 신행으로 신비한 구복자세 우리는 불제자 대한불교 청년회.